샬롬, 오늘의 말씀지기 김수봉 간사입니다. 공동체는 쉽지 않습니다. 가장 같이 살고 싶지 않은 사람이 그곳에 항상 살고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이런 공동체를 좋은 공동체로 만들어 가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십자가에서의 죽음을 앞둔 상황에서 유월절 준비와 주의 만찬 그리고 유다의 배신을 다루고 있습니다. 가장 위로가 필요한 순간에 가장 가까운 사람으로부터의 배신, 유다가 사탄에게 흔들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놀라우신 구원을 행하신 날인 유월절이 다가오고 있는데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아들을 죽일 방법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인기가 높은 예수님을 죽일 방책을 찾아 주도면밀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기득권을 유지할 수만 있다면 참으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백성들의 인기와 지지였습니다. 나아가 사탄의 유혹에 넘어간 12 제자 중 하나인 유다는 종교 지도자들과 예수님을 넘겨줄 방도를 찾고 예수님을 죽이려는 사탄의 도구로 전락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유월절의 어린 양으로 사명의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십니다. 요한복음 13장 1절과 2절에서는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월절은 애굽에서의 종살이로부터 해방을 향해 나아가는 길목에서 만난 결정적 사건이었습니다. 출애굽기 6장 6절과 7절에서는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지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애굽 탈출, 종살이의 해방, 하나님의 능력을 통한 구속, 하나님과의 새로운 관계에 대한 약속입니다. 예수님은 유월절 만찬을 통해 제자들에게 이 약속에 대한 의미를 새롭게 해석해 줍니다. 그러나 바로 이 중요한 자리에서 종교 지도자들과 12 제자 중 하나인 유다는 다른 마음을 먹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시는데 제자 중 하나였던 유다는 사랑이 아닌 배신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공동체는 쉽지 않습니다. 파머 파커는 이 공동체에 대해 가장 함께 살고 싶지 않은 사람이 항상 살고 있는 곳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이 이루신 12제자 공동체 맨 마지막에 나오는 이름이 그분을 배신할 유다입니다. 우리가 속한 공동체 안에도 그런 사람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내가 곧 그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말씀 안에서 깨어 있어야 합니다. 주의 만찬에서 예수님이 떡을 갖고 축복하여 떼어준 것은 배고픈 무리에게 떡을 줄 때와 동일한 행동입니다. 배고픈 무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떡을 먹이신 예수님이 이제는 자기 자신이 떡이 되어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 내어주신 것입니다. 포도주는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언약의 피를 가리킵니다. 예수님의 죽음을 많은 사람들을 위한 희생으로 제시하고 당신이 오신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기고 자기 생명을 대속물로 주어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하심임을 분명히 하십니다. 끝으로 헨리 나우엔의 좋은 공동체에 관한 글을 선물하고 싶습니다. 공동체란 자신의 기쁨과 슬픔을 숨기지 않고 서로에게 드러내 보여주며 희망을 갖고 가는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입니다. 살면서 얻은 것도 있고 반대로 잃는 것도 있습니다. 기쁨으로 충만한 때도 있고 슬픔으로 힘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런 삶을 혼자 애로이 살아갈 필요는 없습니다. 혼자 살 때는 참을 수 없이 고통스러운 인생의 상처도 서로를 돌보고 의지하여 살면 쉽게 치유될 수 있다는 사실을 축하하고 싶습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들이 모여 하나님의 존재를 세상에 드러내는 곳이 바로 공동체입니다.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여러분에게 좋은 공동체가 있기를 축복합니다.